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여호수아를 앞세워 나갔던 이스라엘 백성이 아말렉을 물리치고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승리한 그들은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우리가 승리했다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싸우셨다라고 하는 그 십오 절에서 여호와의 니시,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라는 것, 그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승패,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오늘 대기업을 경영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길을 걷든지 아니하면 무속인을 찾아서 날마다 그들에게 길을 묻는다고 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자기에게는 오늘 경영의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경영의 모든 것은 하늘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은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전쟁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서 삶이라는 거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인생길을 걸어가면 끝없는 두려움과 불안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소망하는 뜻을 이룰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성경은 분명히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일을 이루어 가시면 분명한 결과가 드러나게 된다라고 하는 그것이 여호와의 니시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 성경 속에서 강조하는 말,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는 고백. 그것이 모세를 통하여서, 그것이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아니 이스라엘 전 백성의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라는 무슨 이야기입니까? 감사의 예배를 드렸다라는 이야기지요. 생은 여러분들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또 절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는 지난날 홍해 바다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건지시는 하나님을 성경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전혀 가망성이 없는 절망의 밑바닥에 있는 것 같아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모든 것을 이끌고 가신다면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는 역사의 순간이 찾아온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문제는 언제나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의뢰하면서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셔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이루시도록 그분을 철저하게 붙들고 살아가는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철저하게 붙들고 살아간 인생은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희망을 노래하지 않습니까? 푸른 초장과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입니다. 그렇죠? 오늘도 전쟁은, 아니 삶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붙들고 하나님을 의뢰하고 가는 자에게는 실패하는 법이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 믿음 가운데 오늘도 인생의 모든 길 속에서 여호와의 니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오늘도 역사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시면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떠나 계시면 또 이루고자 하여도 이룰 수 없다라고 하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승리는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서 왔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 이 깨달음 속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 가운데 승리를 허락하신 하나님과 더불어 승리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